오늘은 인공지능의 중심, OpenAI의 CEO 샘 올트먼이 어떻게 실리콘밸리의 거대 기업들을 하나로 묶었는지, 그리고 그 결과 AI 산업 전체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샘 올트먼은 최근 몇 달 사이 엔비디아, 오라클, AMD, 브로드컴과 수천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계약들은 단순한 파트너십이 아니라 OpenAI가 세계 최대 규모의 AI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초대형 자금망입니다. 엔비디아는 3,500억 달러 규모의 GPU 임대 계약을 체결했고, 오라클은 3천억 달러 규모의 클라우드 계약을, AMD는 미래 주식 10% 제공 조건의 GPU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모든 기업의 주가는 계약 발표 직후 폭등했고, 단 하루 만에 총 6,300억 달러의 시가총액이 증가했습니다. 현재 OpenAI는 연간 약 130억 달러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계약된 컴퓨팅 비용은 6,500억 달러 이상에 달합니다. 올트먼은 이런 막대한 투자를 통해 OpenAI가 2033년까지 250기가와트의 컴퓨팅 파워, 즉 한 국가의 전력 수준을 확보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제 실리콘밸리의 핵심 기업들은 OpenAI가 성공해야만 함께 이익을 얻는 구조가 되었죠. 첫째, AI 인프라 투자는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국가급 산업 전환 프로젝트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둘째, 엔비디아, AMD, 오라클, 브로드컴처럼 OpenAI와 직접 연결된 기업들은 단기 모멘텀과 장기 성장 스토리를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셋째, 이들은 모두 올트먼이 구축한 AI 생태계의 필수 축입니다. 즉, OpenAI의 성장 여부가 곧 이들의 주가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올트먼은 우리는 기하급수적인 변화를 믿어야 합니다. 인간은 그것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지만 신뢰해야 합니다. 이제 그의 믿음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AI 시대의 핵심은 모델이 아니라 그 모델을 돌릴 수 있는 컴퓨팅 인프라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인프라의 중심에 OpenAI와 샘 올트먼이 있습니다.